주심의 강훈 선생님.
배명환 선생님. 선수 생활하면서 이런 통합 개인전 결승에 이른다는 것은 굉장한 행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모든 선수가 심판이 보고 있는데 자기 기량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영광이겠습니까? 또 이런 영상이 보존되면은 또 다시 확인하고 기술상이나 좋은 점을 보면은 후배 검도 선수들에게도
예, 머리, 머리, 허리, 예, 머리, 허리, 예,
자, 머리 허리 동시에 이래 나왔는데 심판 세 번은 지금 붉은 기를 들었습니다.
예, 머리, 허리, 아주 좋은 동작, 머리 동작에 허리, 허리 받아치기였죠. 예, 아주 좋은 동작 나왔습니다. 예, 계속, 예, 다음 경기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느린 화면을 볼 수가 없어서, 예, 아, 정말 멋진 장면.
느린 화면을 보시면 참 좋았겠는데 <laughs> 아쉽습니다.
아까와 같은 검도 7번이라고 하셨죠.
<laughs> 예.
예, 그런 동작이 또 아주 멋진 장면이, 검도만이 볼 수 있는 멋진 장면이 나왔습니다. 예, 검도는 아주 입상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아, 이번에도, 예, 선수 전체 개인전에 출전한 선수가 약, 예, 100여 명이 넘습니다.
특히 이런 통합 개인전이니까 명실공히 실업 선수의 최고봉에 이르는 자리입니다.
예,
유하늘 선수는 준결승에서는 머리를 쳤고 지금은 바로 허리를 쳤으니까 기술의 여러 부분에 다 통달한 걸로 보입니다.
예, 초청 출전 선수 남자 선수 128명, 예, 128명, 예, 머리, 예, 아주, 예, 이대영 선수의 머리가 조금 빠른 것 같습니다만은, 아, 한 판, 요 한 판으로 인정받지는 못했습니다.
거의 상징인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좋은 동작이었습니다. 요 타로 결정되지는 않았지만은,
아시겠지만은 검도의 득점은 치기 전, 쳤을 때, 치고 난 다음에 3요소를 보고 판정하기 때문에 빠르기만으로서는 한 판이 될 수가 없습니다. 심판은 모든 걸 순간적으로 종합적 판단을 해서 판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검도 선수들도 힘이 들겠지만은 우리 심판 보시는 선생님, 아, 정말 힘듭니다. 저희들 나흘 동안 이 경기를 하면은 아마 돌아가시고 나면 녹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지금 일부 다른 경기 지도자들이 검도 심판하면 보는 이 자세를 보고 또
머리, 예, 머리, 예, 이대영 선수의 머리, 유하늘 선수가 머리를 받는다고 위로 죽도를 들었지만 머리로 인정이 됐습니다.
예, 예.
예, 1대1이 되겠습니다. 1대1에서 드디어, 예, 마지막 진검승부, 예, 한 판으로 결정이 나겠습니다.
이 두 선수가 결승전답게 물러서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승부하는 모습이 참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막는 동작이 거의 없고 공격의 공격 참 보기 좋습니다.
예. 예, 공격을 먼저 하는 동작, 그걸 검도 용어에서 선의 선이라고 하죠.
네, 예. 그 중에서도 먼저 공격하는 게 이게 무심의 경지로 그 한 번의 찬스에 자기 마음과 몸을 다해서 던지는 그것이 가장 바람직한 공격입니다.
예, 바다 허리 쳤습니다만은, 예,
예, 한 번만 들었습니다. 박동훈 부심만 들었습니다.
허리 타격 부위보다는 밑에 갑상이라고 그러죠.
예.
갑상 쪽에 허리가 맞은 것 같습니다.
심판은 3인이 보고 각자의 판단에 하기 때문에 2대1 판정, 그게 한 명이 잘못 들었더라도 그게 잘못이라고 볼 수는 없고 그 위치나 그 판단에 의해서는 그렇게 보일 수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예. 예, 또 검도의 백미라고 그러죠. 먼저 공격해서 선의 선 공격으로 선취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상대의 선수를 뒤로 오게끔 해서 후에선을, 야, 찌름, 예, 찌름, 예, 목 찌름 부위까지는 가지는 못했습니다.
예. 예. 금방 말씀하신 대로 동작적으로는 보면은 나중에 친 후의 선호를 보이지만은 사실은 심리전이나 공세를 취할 때는 상대를 압박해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나도록 해서 그래서 후발선지라는 용어를 씁니다. 늦게 뜬 것이 보이지만은 사실은 이기고 있는 선의 선에 가까운 그런 공세가 되겠습니다.
예, 검도의 아주 백미라고 할 정도로, 예, 정말 훌륭한 동작, 예, 후발선지, 예, 오늘 선의 선의 선수가 이길든지 또는 기다렸다가 말씀대로 후발선지의 선수가 이길든지, 유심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결승전답게 1대1 상에서 조금 경기가 진중하게, 지금, 다시 찌름, 예, 유하늘 선수의 찌름, 예, 호면,
예. 시청자는 결과만 보지 마시고 이 과정을, 공격하는 이 과정을 어떻게 이기고 있나, 본인 같으면 어떻게 하겠나.
예, 손목과 들어머리치기, 예, 한 판으로 인정되지 못했습니다.
예, 예,
예, 아쉽습니다. 예, 드디어 5분 시간의 길을 지나서, 다음에 연장이 되겠습니다. 연장은 시간 제한이 없죠.
예, 무제한 단판 승부입니다.
예, 말 그대로 무제한의 단판, 이제 진검승부만 남았습니다.
예,
예, 과연 어떤 선수가 지금, 저렇게 중단해서 대체하는 상황에서도 선수들의 시선, 발 움직임, 또 선수의 뭐라고 그럴까요? 두뇌는 끊임없이 회전하고 있겠죠.
예, 예. 그냥 보면은 별로 움직임이 없어 보이지만은 내부와 온몸이 일신해서, 예, 예.
예, 머리에 손목, 예, 머리를 치고, 예, 예, 이대영 선수 머리치기 동작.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저런 머리 참 좋습니다.